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이름 하야, 쫙! 욜로 하다가 골로 간 사람들이라는 주제가 될란가? 그래서 이 욜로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달라는, 뭐 의뢰라기보다는 그 제 유튜브에 좀 자주 오시는 분 계시거든요. 그 독신남인데, 독신남이 아니구나. 돌식남인데 아들 셋을 혼자 기르고 있는 분이 <laughs> 계신단 말이야. 그분이 아바니 형, 욜로 하다가 골로 간 사람들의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참고로 그 아들 셋을 혼자 기르고 있는 게 난 너무 좀 신기한 거야. 그게 왜 신기하냐면 <laughs> 내가 옛날에 봤던 사람이 있거든. 내가 옛날에 봤던 사람이 형님이었는데 그렇게 친하진 않았고 현대차 다니는 사람이었거든. 아들이 세 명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 그, 사, 그 형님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자기는 딸을 너무 가지고 싶었대. 그래서 그 세 명을 낳으면 딸이 한 명은 낳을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그 피아노 학원 그때 내 다니고 있을 때였거든. 그래서 그 형님 피아노를 되게 잘 쳤어, 그 사람이. 근데 한 번은 이제 학원에 아들 세 명을 이렇게 들고 다 데리고 온 적이 있는데, 와, 아들 셋이니까 진짜 장난이 아닌 거야. 그 아들은 시너지가 붙어요, 여러분. 혼자일 때랑 둘일 때 난이도가 엄청 달라져. 그러니까 세 명이 오니까 한 명은 막 소리 지르고 한 명은 막 쿵쾅쿵쾅거리고 한 명은 막 벽이 자기 머리를 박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야, 진짜 아들 셋은 헬이구나 그걸 느낀 적이 있었는데, 그 형님이 공교롭게도 내가 학원 그만둘 때쯤 아들이 네 명이 된 것까지 내가 알고 있거든. <laughs> 근데 오늘 그 영상 의뢰한 사람이 이제 아들 셋이라고 하길래 내가 아들 셋이면 정말 안 빡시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어려운 시기가 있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면 애들끼리 지들끼리 이게 철권 통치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첫째가 다 애들 이게 담당일 찐인가 보네요 말하니까 예, 첫째가 조금 세가지고 좀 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분이 그분이 이제 결국에 오늘 이야기 주제를 찍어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욜로족의 근황에 대해서 알고 싶다. 약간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이 욜로족이라는 게 우리 흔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욜로 하다가 이제 골로 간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이게 불과 몇 년 사이에 보면 흐름이 좀 많이 변한 것 같아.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사를 보더라도 한쪽은 휴가를 포기하고, 딱 지금부터 일 년 전이죠. 그죠? 지금이 딱 휴가 시즌이잖아. 근데 한쪽은 휴가를 포기했는데 한쪽은 유럽 여행. 그래서 고물가 속에서도 휴가는 양극화가 되어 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팔만 원 넘는 빙수, 오마카세 식당 긴 대기, 세대 특성보다 거시경제 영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세대 특성이 더 강한 것 같아. 거시경제 영향보다는. 경제가 작년에 존나 좋다고 느끼진 않잖아, 사실. 이거는 하나의 그런 유행 같은 흐름이라고 보거든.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 욜로의 피크를 찍은 게 난 작년이라고 생각해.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나는 이제 저성장이 온다, 이제 분기점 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기사의 흐름을 봐도 옛날에는 이런 게 엄청 많았어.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댓글 같은 걸 보더라도 야, 이게 요즘 이공삼공들의 실상이다. 입으로만 집값, 사유, 사교육비, 물가 때문에 못 살겠다 이러지만 실제 생활은 철마다 여행 가고 중형차 한 대씩에 명품 하나씩 럭셔리 가전에 애들 아이폰 사주고 연휴엔 호캉스, 뭐 결국엔 이제 할 거 다 하면서 돈 쓸 때는 내 돈 내 맘대로 쓰는데 웬 오지랖, 힐링, 욜로 flex, 뭐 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좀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게 있었지만, 근데 문제는 이게 이러한 행태가 분명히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 같아. 분명히 많이 변했다고 느끼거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유튜브를 봐도 가장 많은 게 뭐냐면 지금 유튜브 중에서 하나 떠오르는 코인이 뭐야? 가난 브이로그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이 내가 욜로족 근황 치니까 또 다른 영상이 하나 있더라고. 다른 영상은 뭐냐면 나는 젊은 시절 소비 욕구를 참지 못하고 요즘 흔히 말하는 욜로족이 되었다. 그러던 중 나는 갑작스런 퇴사를 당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모아둔 돈이 별로 없어 막막하기만 했다. 구직 활동을 계속해도 몇 달째 연락이 없다. 동네 아르바이트 나이가 많다고 시켜주지 않았다. 이래서 <laughs> 생활비가 얼마 남지 않자 사는 게 힘들기 시작했다. 결국에는 생활비가 모자라서 마이너스 통장도 쓰게 됐다. 그러면서 이제 밀푀유 야베, 밀푀유 나베 이렇게 많이 해먹더라고. 그래서 <laughs> 항상 이젠, 이젠 이런 류의 브이로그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아줌마 되게 잘 먹네. 그래서 난 맨 처음에 이 아줌마가 몇 살인가 싶어서 봤는데 나이는 사십 대 중반이래. 나는 도움받을 만한 가족이나 친구가 없다. 사십 대 중반. 혼자 사는 나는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요새는 이런 게 또 되게 많잖아. 그래서 욜로 근황 치면 또 이런 브이로그들이 되게 많아. 내가 얼마 전에 올렸던 것도 비슷한 거 되게 많잖아. 마통 뚫어놓고 <laughs> 삼겹살 먹고 있고. 지금 와서는 이런 게 되게 많고, 그리고 이런 브이로그를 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이제는 좀 이제 그런 거지. 크크크크라고 얘기하면서 아, 인생 거지 같다. 먹어야 기분이 좋아져. Eating. 이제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좀 비꼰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한편으로는 근데 밀푀유 나베 집에서 하면 저렴함, 사 먹는 게 애매창렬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노후 준비가 아니라 지금 당장 살기에도 힘들어 보인다. 그래서 지금 당장 살기 힘들어하는 이런 가난 브이로그 같은 것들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반대로는 되게 웃긴 게 지금은 또 이제 무지출 챌린지라는 게 난 좀 몇 번 봤거든. 그래서 단톡방, 단톡방 같은데, 아, 발음이 안 돼. 단톡방, 아씨, <laughs> 발음이 안 되냐. 단톡방. 어, 여기 가면 오히려 이제 지금 와서는 과시적인 비소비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이 기사에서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니까 그나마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느끼기에도 딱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와서는 사태가 엿됐다는 걸 감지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한편으로는 기소비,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도 나는 여초를 많이 보잖아. 여초 내에서도 이제 명품이고 뭐고 돈을 모으자 이런 운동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거든. 근데 그게 작년까지만 해도 본 적이 없어. 작년까지만. 근데 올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이제 야 우리끼리 이제 돈 모아갖고 이게 돈 뭘 사더라도 차라리 현금으로 된 거. 그, 그, 그 대아이햄 이런 사람 차고 다니는 금목걸이 같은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걸 이제 명품 대신 차라리 그걸 모아라. 왜냐면 금은 이제 바로 이제 금방 가면 거래가 되니까. 그래서 지금 와서는 말 그대로 창과 방패의 싸움인 것 같아. 그래서 사실상 욜로로 살던 사람들이 엿됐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이른 느낌이 있지만 현재는 이제 그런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들 사이에서의 그런 분위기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있거든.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문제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아마 방패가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이 이미 저성장의 원년이 되었다고. 그리고 실제로 한국 가계부채는 지디피보다 높고 비교 서른네 개 국가 중 유일하다. 이것도 오월 기사긴 한데, 근데 지금 와서는 그래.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일 위인데 이게 전세금 포함하면 일 위고 전세금을 빼도 빼도 거의 상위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이제 지금 가계부채도 굉장히 많이 높이 올라온 상태고 그 상태에서 이제 저성장까지 오게 돼서 지금 내가 보기엔 약간 좀 아슬아슬한 느낌이야. 뇌관 같은 느낌이지. 뇌관 같은 느낌. 그러니까 쉽게 한은에서도 지금 금리가 역전이 됐고 자본 유출이 일어나고 있는데 쉽게 금리를 못 올리고 있잖아, 지금. 물론 여기서 얘기하자면 좀 약간 long long story긴 한데, 그러니까 일단은 빼놓고 뭐 거기까지 설명하면 얘기가 너무 길어지고 복잡해지니까 빼고, 현재는 근데 내가 왜 아직까지도 이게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보고 있냐면 그게 아직까지는 이게 완벽하게 기울어졌다고 보이지가 않는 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도 여행업계의 큰 손은 그런 이공삼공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 초에 올라온 건데 실질적으로 패키지 여행자 예약자 중에서 열 명 중에 세 명이 이공삼공 세대라고 하더라고. 이게 더 무서운 거야. 이공삼공들은 패키지 여행 잘 안 가거든. 자유여행을 가지. 그렇거든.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행 같은 거 막 가고, 그리고 실제로 뭐 일 개월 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 해외여행 특화 체크카드를 보게 되면 이용자 절반이 이공삼공 여성이래. 그리고 일본이 인기가 있고, 그래서 아마 이공삼공 여성의 절반이 아직까지도 어, 체크카드 많이 쓰고 있고 여행을 많이 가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아직까지도 그 소비 트렌드를 주도한다고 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중에 좀 시간이 또 지나고 나면 방금 전 봤던 것처럼 집에서 밀푀유 나베 해먹으면서 나는 좆됐다 뭐 이렇게 뭐 하긴 되겠지만, 근데 지금 당장을 봤을 때는 욜로가 골로 간다기보다는 아직 이제 그 회광반조라고 하잖아. 마지막 떨어지기 전에 한번 이게 팍 불 <laughs> 타오르는 그런 회광반조가 아닐까. 그래서 따지고 보면 좀 이게 뭐 사실 소비 패턴을 여자가 주도할 수밖에 없는 거는 여성들의 그런 가치관 같은 거란 말이야. 남자들은 돈을 모아야 되고 그 돈이 늘어나면서 자신의 가치가 늘어난다고 하면 여자들은 지금 현재 굉장히 집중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나잖아. 그리고 일단은 나는 어차피 어차피 가봤자 감가상각이란단 말이야. 야, 젊었을 때는 놀아야지 늙어서 뭐 하겠냐. 약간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좀 약간 마음 편한 게, 야, 나중에 이제 좀 이제 힘 약해지면 매도하면 되지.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뭐 마통론 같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 여자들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도 와도 지금까지 와도 그런 욜로들이 분위기가 반전됐다고 보긴 힘들지만, 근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이 년, 삼 년 지나잖아요. 이 년, 삼 년만 지나도 굉장히 많은 분위기가 반전돼 있음을 여러분들도 쉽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오늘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욜로 하다가 아직 골로 간 것 같진 않고 아직까지는 매수자와 매도자의 그런 줄다리기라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작년까지만 해도 막 맨손 부부 쿠론백 보면 랄지를 틀었던 사람들이 있잖아. <laughs> 그런 거를 감안을 하게 되면 따지고 보면 이제 매도 세력이 이제 나타났다고 볼 수 있지. 이제부터 줄다리기가 시작이 됐다는 거. 그러니까 작년만 하더라도 되게 일방적이었잖아. 일방적인 그런 매수세라고 하면 지금 와서는 이제 매도세가 이제 생겨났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경제는 안 좋아지고 가계 부채는 높아, 이미 높으니까 이게 뇌관처럼 <coughs> 작용해가지고 매도 세력이 점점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 뭐 제가 보기엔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은 이 욜로족의 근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 저축 잘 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저축 잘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항상 말하는 거, 뭐 지금 예금도 괜찮아. 지금 예금도 괜찮은데 환율 열린 자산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 그게 달러 자산이면 더더욱 더 좋고, 어느 정도는 미국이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달러 자산은 필요하니까 그 달러 자산이 뭐 이제 미 채권이든 미 주식이든 약간 이제 헤징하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